안녕하세요, 캔들맨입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누르시면 제가 찍어드리는 한국가스공사 영상 아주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네, 많이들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어, 자, 한국가스공사라는 친구의 어떤 그런 이제 바이브가 뭐 이렇게 크게 이제 잘못이 된다는 듯한 그런 움직임은 지금으로서는 안 보이고 있는 그런 시점이고요. 이만 팔천 원에서 이제 오만 사천이백 원, 뭐 내지는 혹은 뭐 이제 삼만 오천 원에서 이제 오만 사천이백 원, 뭐 이제 이런 선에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모습들이 확인이 되고 있고, 나름대로 어떤 준수한 그런 시점들이 좀 보이고 있다. 요 정도로 보시면 되고, 이런 상태에서 되고 쭉 되고, 예, 이렇게 좀 대칭 삼각형 패턴 만들어지고 난 뒤에 살짝 이제 좀 더 아래로 내려갈 수 있는 그런 그림들이 이제 보인다라는 측면에서 뭐 이 친구가 완전히 그냥 좀 안 좋은 흐름으로 뭐 빠질 것이다, 뭐 이렇게 보기에는 살짝 좀 뭐 애매할 수는 있겠습니다만, 그렇지만서도 뭔가 좀 아쉬운 부분이 분명히 존재하기는 하는 이제 그런 부분이 아닐까 싶은, 에, 그런 흐름이라고 어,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냥 어쩔 수가 없어요. 그냥 지금 보이는 대로만 어떤 어, 상황을 좀 이제 이어가는 대로 좀 이렇게 만들어지고 이것저것 해지고 뭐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음, 어떻게 되는가, 이제 이런 부분 저런 부분들 다 이제 따지고 들어가면서 판단을 하게 될 거라서 지금은 가스비가 올라갈 수 있는 타이밍이 아니기는 해요. 이제 본격적으로 전기료보다는 어, 가스료가 이제 우리 국민 경제에 영향을 끼칠 상황으로 이제 접어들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이제 음, 관전할 필요가 있다라는, 아, 그런 시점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네.